지금 이거 여섯 개 지금 풀어주도록 할게. 팔십사 번 보면은 A, B가 다 양수야. 그런데 얘 제곱, 얘 제곱의 합의 최소를 구해주래. 자, 이거 제곱 계산하면 어떻게 되니?
A제곱 플러스
음.
B분의 사이.
음. 그 다음에 y 제곱도 계산하시면은 이렇게 되지.
네.
음. 자, 이 상태에서 얘를 어떻게 만들 거냐면 이렇게 두 개씩 짝지어서 산술기하 평균을 쓸 건데, 얘들 산술기하 평균 썼을 때는 보통 이제 모양이 어떻게 돼줘야 되냐면은 약분이 돼야 돼요. 약분이. 그 루트 안에서. 너네 산술기하 평균은 이제 많이 해서 알잖아. 이렇게 이 루트 한 다음 요들의 곱을 적는단 말이지. 근데 여기가 숫자로 딱 떨어져 나와야 답이 나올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이렇게 짝꿍을 그냥 전개한 상태에서 약분되는 것들끼리 묶은 상태에서 산술기하를 쓰겠다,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지. 알아들었니?
네.
그럼 얘는 이제 몇 이상이야? 얘는 이렇게 되지 다. 얘는 십육 이렇게 이게 다 약분되지 곱했을 때.
네.
그럼 얘는 사 이상이 되는 거고 얘도 사 이상, 얘는 팔 이상.
팔,
그럼 다 더하면 몇 됐어?
십육,
십육이 일단 그러면은 얘인데, 그런데 항상 조심해야 되는 건 산술기하 평균 평균 쌤 몇 번 썼어요?
십육,
세 번 쓰면서 다 얘가 이제 사일 때, 얘가 사일 때, 얘가 팔일 때, 는 사, 는 사, 는 팔, 즉 등호 성립될 때라 생각해서 최소를 만들어내지 방금. 그런데 등호 성립은 아무 때나 되는 게 아니고 등호 성립이 될 때의 조건이 있잖아. 언제? 얘랑 얘가 뭐 할 때? 같을 때. 그러면 얘가 이게 사 됐다는 건 얘네가 같았을 때란 얘기야. 근데 얘네가 같은 과 동시에 얘도 는 사가 언제 된다고? 얘랑 얘가 뭐 할 때? 어, 이게 다 같이 만족될 수 있겠냐 이걸 봐야 된다고. 그러니까 얘가 사를 가질 때 얘가 사를 못 갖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뭔지 알겠죠?
네.
음, 그럼 얘는 언제예요? A분의 사비하고
이분의 사이.
이게 같을 때 X자를 곱해봐봐. 이거일 때지. 즉 A제곱 B제곱이 어쩔 때?
같은
같을 때. 그럼 얘는 얘들아 A 네제곱이 몇일 때야? 사일 때고 얘도 B제곱 여기다 곱하면 B 네제곱이 몇일 때?
사,
그러면 얘는 얘들아 B 네제곱 A 네제곱이 사면 A제곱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일 때고 B제곱도 뭐일 때야? 근데 제곱한 게 음수일 수 있어 없어? 없으니까 얘들은 다 이일 때고, 그러면 이때 A는 다시 뭐예요? 풀마 루트인데 A, B는 다 양수가 돼 있으니까 루트 이일 때지?
네.
B도 뭐일 때야? 루트 이. 그러니까 A가 루트 이면 얘가 사가 되고 B가 루트 이면 얘가 사가 되고, 그러면 그렇게 됐을 때는 얘도 성립돼야 안 돼?
네.
A도 루트 이고 B도 루트 이면 얘들이 성립되니까 얘도 최소값 딱 팔을 가질 수가 있는 게 동시에 다 같이 최소를 이렇게 가질 수가 있는 상황이 연출이 된다고. 알아들었어요?
네.
그때 베타랑 감마는 그럼 뭐뭐? 루트 이, 루트 이니까 다 계산하면 돼. 알겠지?
네.
음, 자, 팔, 구.
자, 이거 씨에프하고 적어주세요. 양수의 최대는 언제 최대가 나오냐? 그 숫자의 뭐가?
제곱.
제곱이 최대일 때 그 수가 최대다라고 얘기해도 된다. 자, 무슨 말이냐면 엑스와이가 다 양수지.
네.
그럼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잖아, 그지?
네.
그럼 얘 둘이 더한 것도 뭔 수지?
양수.
근데 얘의 최대를 구해달래. 그러면 얘의 최대를 당장 바로 못 구해요, 이 문제는. 그래서 얘의 뭐를 구해 먼저?
제곱.
제곱을 구해. 그럼 얘의 제곱은 이거 완전 제곱식이니까 앞에 거 제곱에 뒤에 거 제곱에 이 곱하기 앞뒤 이렇게 들어가지.
네.
그럼 얘가 뭐일 때? 최대일 때 얘도 제곱하기 전에 것도 최대가 나온다라는 거야. 왜? 얘가 무슨 수니까? 양수니까. 알겠지요?
네.
그럼 얘가 지금 몇이에요? 삼 엑스 오 와이가 여기 십이라고 줬어. 얘는 십으로 대체하고 이 상태인데 얘는 이제 여기서 뭐 써주면 돼? 한번? 그렇지. 산술기하 평균 한번 써주라는 거야. 그랬더니 이거 자체가 몇 이하예요? 십 이하예요. 십 이하. 십 이하라는 건 얘가 몇일 때 최대가 되는 거야? 십일 때 최대일 거 아니야. 십 이하라는 건 십이랑 같거나 작은 거잖아. 그러니까 얘가 몇에서 최대 나왔다고? 십. 그럼 이 전체 값의 최대값은 몇인 거고? 이십이 돼야지. 그래서 그럼 제곱하기 전에는 뭐라 얘기해줘야 돼? 루트 이십이 최대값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지?
네.
그래서 답 이 루트 오가 된다. 자, 구십이 번. 자, 이거는 되게 그냥 간단한데 봐봐. 넓이가 이천칠백짜리 텃밭이래요. 그럼 얘는 직사각형이기 때문에 가로 곱하기 세로가 이젠 넓이지? 그럼 엑스와이는 일단 몇인 거야?
네. 삼십칠.
이천칠백인 거야. 근데 여기 단위가 안 나왔는데 단위를 쌤이 그냥 뭐 미터로 그냥 맞춰볼게. 미터로. 알겠지?
네.
그리고 일 미터당 그냥 일 원 든다라고 그냥 가정하자. 그럼 여긴 엑스 미터니까 얼마 들어야 돼? 여기 만들 때 엑스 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런데 여기 또 뭐라 써있냐면은 A랑 B 지점, A부터 B 지점까지는 얼마만 내면 된대? 설치 비용을.
절반.
원래는 여기가 X미터니까 일 미터에 일 원이면 X미터면 엑스 원 냈었어야 했지. 근데 절반만 내래.
네.
여기 만들 때는. 그러니까 얼마 내야 돼? 여기에 이분의 일 엑스 원 내면 되는 거고, 나머지들은 그냥 온전히 여기 써있던 것처럼 일 미터당 일 원 처리를 계산하면 되는 거예요. 이거는. 그럼 여기는 몇 와이 원 내야 돼?
위아래 해서 이 와이 원 내고 오른쪽은 얼마? 엑스 원 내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이 비용의 최소, 얘의 최소 구해달래. 그럼 얘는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잖아. 그지? 이 상태에서 얘들이 곱 써주세요. 여기다가. 뭐죠?
플러스
음. 그런데 얘가 엑스와이가 아까 몇이었기 때문에 이천칠백이라서 얘가 몇이야? 팔천백. 그럼 루트 팔천백은 몇이고? 구십. 그럼 두 배에서 백팔십 됐어?
네.
그런데 얘가 그러면 얼마일 때 최소라고? 백팔십일 때 최소지. 근데 여기서 그 최소값을 구해달라는 게 아니라 뭘 구해달래? A부터 B 지점까지의 길이가 아까 우리가 A부터 B를 뭐라고 했었어? X라 설정했으니까 이 X가 뭐냐 이거예요. 알겠죠? 근데 얘가 언제 는 백팔십이 된다고? 얘랑 얘가 뭐 할 때?
같은
오케이. 얘가 같은데 같은 거 두 개 더한 게 백팔십이잖아. 그럼 몇씩 가져가면 돼? 그렇지. 얘도 구십, 얘도 구십. 그럼 이분의 삼 엑스가 구십이다 해서 X 나오지?
네.
음. 자, 구삼 간다. 자, 오비씨 넓이의 최소를 구해달래요. 여기 오비씨 넓이. 자, 여기는 이 일 차 함수의 무슨 절편 찾아주면 돼? X절편. Y에 몇 대입하니? X절편은 Y에 영 대입해서 나오는 X값 찾으면 돼. 알겠지? 영 넣었으니까 이거 사라지면 A분의 X가 일이라서 X는 몇이야? 아, 여기가 A인 거야. 자, 여기는 무슨 절편? Y절편은 X에 영 대입해서 찾는다. 알지? 어, 뭐 B분의 Y가 일이니까 Y는 B다가 되네. 자, 그럼 여기 길이가 몇이고 여기 길이가 몇이야? A랑 B. 그럼 오비씨의 넓이는 뭐라 얘기해야 돼? 이분의 일 에이비지. 음. 그리고 여기에서 아까 A점이 이 콤마 삼인데 얘가 여기 위에 있다 했으니까 얘를 뭐 하고 싶어? 여기다가 대입하면 성립돼야 될 거 아니야. 그리고 이 오비씨의 넓이의 최소를 구해달래요. 근데 A랑 B는 당연히 얘들아 무슨 수라 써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뭐 써도 돼? 음, 얘들이 곱 적어줘. 그죠? 그럼 요거에서 양변 이로 나눠줘. 그럼 이분의 일 이하다가 되고 양변 뭐 해줄까? 제곱해줘. 그리고 동시에 역수취해요. 알겠죠? 네. 역수취하면은 부등호 방향은 바뀌어야 돼요. 요렇게. 그럼 에이비는 몇 이상? 이십사 이상. 근데 아까 우리의 이 넓이는 몇 에이비였어? 이분의 일 에이비니까 이분의 일 배 해줘서 몇 이상이야? 십이 이상이니까 답이 십이가 되겠지. 이해되니? 필기할 거 하시고.
자, 그 다음 사백사. 혹시 놓치면은 그냥 넘어가죠. 선생님 이거 올려줄게요. 여기 보세요. 오원에서 오쓰리까지 이 길이가 몇이라고 총? 육이야. 이거 반지름 알 원, 여기 알 투, 여기도 알 투, 여기 알 쓰리 이렇게 놔줘. 여기 길이 여기는 당연히 같으니까 똑같은 거로 알 투라고 한 거 이해되지?
네.
그럼 이거 다 더한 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총 길이가 몇이라고 얘들아? 육. 그러면 알 원 더하기 몇 알 투?
이
이 알 투 플러스 알 쓰리가 육인 거예요. 자, 뭔가 문자가 세 개가 만들어졌네, 그지? 그리고 다 몇 차야 여기가? R에 대한 다 일 차 상태의 어떤 식이 얻어졌고 등식이. 근데 세 원의 넓이의 합의 최소를 구하래요. 그럼 이거 넓이는 뭐가 돼요?
제곱.
음, 파이 r 제곱 이렇게 되겠지. 두 번째 것도 파이 r 제곱, 세 번째 것도 파이 r 제곱. 그랬더니 이거 파이로 다 묶어갖고 이렇게 써도 되잖아요.
네.
이거에 지금 최소를 찾으래. 근데 얘들아 일 차 알고 몇 차? 이 차. 그럼 얘는 뭔 문제겠구나? 코시 세 개짜리 문제겠구나. 눈치를 채시고. 자, 여기에다가 일 차는 여기다 넣었어요. 항상 이거 한 개짜리. 그리고 여기에 이 차 넣어주고 밑길이 곱해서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여기 여기도 뭐 몇 곱해야 돼? 여기가 일이지. 여기는 몇 곱해야 이 알 투 돼? 이 여기는 이렇게 되겠다. 근데 얘가 몇이니 그냥? 근데 일 더하기 사 더하기 일이니까 몇이야? 육이고 얘는 몇이야?
삼십육.
어, 얘가 육의 제곱이니까 삼십육이지?
네.
그럼 얘는 몇 이상이야? 그렇지. 얘 자체가 육 이상인 거예요. 이해됐니?
네.
그런데 세 원에 뭘 구하래?
삼십이.
반지름의 길이의 합을 구해달래. 그런데 우리가 얘들아 너네 이게 언제 최소야? 얘가 육 이상이잖아. 육하고 뭐 할 때가 최소야?
제
같을 때. 근데 우리가 찬, 코시 슈바르츠에서 그 등호 성립 조건이 뭐였었어?
A 분의 X.
그렇지. 이렇게 돼 있을 때 A분의 X랑 B분의 Y가 같을 때 등호 성립된다 이렇게 외웠었어요. 알겠죠?
네.
그러니까 여기선 일분의 뭐랑 알 원과 이분의 그렇지.
R R 투.
얘네가 다 같을 때 등호 성립이 된다는 뜻이야. 그러면 여기에서 선생님이 이렇게 이렇게 두 개 뜯어서 이렇게 두 개 봐봐 얘들아. 일분의 알 원이 이분의 알 투면 알 투는 몇 알 원? 이 알 원이라 써도 되지. 그 다음 여기서는
R 이 R 쓰.
음, 음, 알 투가 이 알 쓰리라고 할 수 있겠어?
네.
우리가 한 문자로 통일할 거라서 그냥 이렇게 하자. 알 투 대신에 뭐 넣어도 돼요? 여기다가 이젠 요거 아까 있었잖아.
열.
이 등식에 알투에 이 알원을 넣어주고 그냥 얘하고 얘하고 등호 같다라고 해도 되겠죠, 그죠?
네.
어, 알원과 알쓰리가 같으니까 알쓰리 대신 알원으로 해서 다 알원으로 바꿔줘. 이렇게. 몇 알원 되니?
여덟,
음, 육 알원이 육이니까 알원이 몇이야?
일,
일. 그럼 알원이 일이면 여기서 알투, 알쓰리 다 나오지?
네,
음, 계산하면 돼. 자, 사백이십 번 보세요. 자, 사백이십 번은 선생님이 조금 알려주고 싶은 거는 여기 지금 기울기가 몇 짜리인 직선 나왔지? 마이너스 일짜리면 여기가 얘들아 사십오 도로 만난다. 이거 좀 적어놔줘. 기울기 마이너스 일이면 여기 얘들아 사십오 도로 만나요. 알겠죠?
네,
자, 그러면 요게 이렇게 보일 줄 알아야 되는데 C가 A, B라 돼 있단 말이야. 여기가. 여기 A고 여기가 B지 지금. 근데 얘들아 여기 몇 도라고?
사십,
사십오 도야. 근데 여기 구십 도네? 여기 몇 도야 그러면?
사십,
자, 아, 얘가 뭔 삼각형이구나?
이등분,
어, 직각 이등변인 상태인겨. 그죠? 그러면은 자, 여기도 구십 도란 말이야. 그럼 여기 몇 도여야 돼요?
사십,
사십오 도야. 그럼 여기 구십 도인가 여기도 몇 도야?
사십오, 직사각형,
그럼 얘도 뭐구나? 직각 이등변이구나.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은 이때 이 길이가 몇이야 얘들아? 여기가 A였으니까 이 길이가 몇이지?
일,
A면 얘가 지금 직사각형이니까 여기도 몇이어야 돼?
A,
A. 그러면 여기는 직각 이등변이라서 뭐여야 돼 또? A인 거야. 그 다음에 여기가 B잖아. 이 길이 몇이야?
B, B,
B야. 그럼 여기도 몇이야? B. 그럼 얘는 직각 이등변이니까 여기가 몇이야?
B,
B인 거야. 이렇게 다 알아들어요?
네,
자, 내가 이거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이렇게 직각 이등변 갖다 차-, 체크해 준 거고, 그럼 얘 넓이 뭐야? 이분의 일 A제곱 얘는.
네,
그럼 얘가 에스 원, 얘가 에스 투다 뭐 이런 식으로 써 있는 거야. 문제 읽어보면은. 이해됐니?
네,
그런데 이거 얘들아 내가 잘못된 풀이 일단 하나 먼저 보여줄게. 잘못된 풀이라는 게 어, 선생님 이렇게 두 개 묶고 이렇게 두 개 묶어가지고 산술기하 평균 쓰면 될 것 같은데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딱 약분은 떨어져 안 떨어져?
여덟, 사, 사,
얘는 몇 이상? 음, 얘 몇 이상? 근데 이렇게 생각해서 답 적어놓은 애들도 있을 거야. 근데 얘는 왜 안 되냐 이렇게 물으면은 얘가 언제 얘랑 같아? 얘랑 얘가 뭐 할 때야?
네,
그럼 에스 원분의 일하고 사 에스 원이 같을 때지. 그럼 에스 원 양변에 곱하면은 얘가 이렇게 되는 거니 지금?
네,
그럼 에스 원의 제곱이 몇 분의 몇이야?
삼,
에스 원이 몇이야? 이분의 일인 거야. 이해돼요?
네,
근데 에스 원이라는 게 지금 여기서 뭐의 넓이였냐면 여기 넓이란 말이야.
이해됐죠?
네.
그럼 얘가 이분의 일일 때라는 건데 여기가 얘가 y절편이 몇 짜리야? 일짜리야. 여기 x절편도 찾으면 일이야. 얘들 알겠어? 근데 이 보라색 전체 큰 넓이가 몇이야?
네.
그럼 얘가 어떻게 이분의 일이 되겠어? 말이 돼요, 안 돼요?
네.
그러니까 얘가 이거 산술기하 평균상 등호 성립이 될 수가 없는 상황이란 얘기야. 그래서 얘는 그냥 단순한 산술기하 평균 문제가 아니라는 거야. 일단 알겠니?
네.
자, 넘어가도 돼?
네.
자, 이렇게 아마 궁금증이 있었던 애도 있을 수가 있어서 지금 설명을 한 거고, 그럼 이 상태에서 에스 원에다가 에스 투에다가 얘네들을 각각을 대입 대입을 해보자. 여기 이렇게 대입 대입. 그럼 얘는 에스 원분의 일이니까 얘가 뭔 수치해줘야 돼? 그럼 에이 투, 에이 제곱분의 이가 되겠고, 얘도 비 제곱분의 이가 되고, 얘는 네 배 돼야 되니까 이 에이 제곱, 얘는 이 비 제곱 플러스 팔 이렇게 됐네. 됐지? 이 상태에서 얘를 이로 묶는 거예요. 그럼 얘가 이렇게 되니 지금?
네.
자, 근데 여기에서는 조금 이 풀이법이 조금 어려워서 이 넘어간 이 과정을 좀 암기 좀 해줘. 이 문제는 조금 유명한 문제긴 한데 이 넘어가는 풀이가 어떻게 진행되냐면 여기 사 있지. 이거 많이 풀어보면 이제 보이기 시작할 텐데 이거 사를 이 더하기 이로 쪼개가지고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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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세 개를 묶어줘. 이렇게. 뭐로 묶여질까?
완전
완전 제곱식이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얘랑 얘랑 이랑 또 묶어줘. 이렇게. 그래서 얘가 완제로 이렇게 묶인 상태에 앞에 두 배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됐지?
네.
근데 여기서 또 생뚱맞게 잘 봐. 이게 좀 어려워. 여기 앞에 몇 있었지? 우리 이로 묶어서 이가 있었지.
네.
근데 이를 얘들아 다시 일 더하기 일로 봐도 돼, 안 돼?
네.
되고 일 더하기 일에서 일 제곱 일 제곱으로 봐도 되겠지.
네.
그럼 얘가 이 상태에서 이게 제곱 플러스 제곱, 제곱 플러스 제곱이라서 코시 슈바르츠로 딱 넘어가지는 거예요. 그 단계가. 자, 이게 그냥 막 선생님 하는 것 같지만은 직접 해보면 요거 생각하는 게 요 과정이 좀 어려워서 처음엔 그냥 생으로 외운 다음에 몇 번 풀다 보면 그냥 알아서 좀 쉽게 외워지니까 처음엔 그냥 무식하게 외워주시고, 그럼 밑길이 곱해서 여기로 들어가면 되지 얘들아. 여기도 마찬가지. 근데 우리는 궁극적으로 이 값에 얘들아 뭘 원하고 있어? 이 값이 최소가 되길 원해. 그럼 얘가 몇인지 지금 모르는 상태지만 얘들아 이거 이상인데 몇에서 최소겠어? 얘하고 뭐 할 때?
같을 때.
같을 때 최소가 될 거는 맞잖아. 이해됐어?
네.
근데 산술, 아니, 코시 슈바르츠에서 우리 등호성립 언제 된다 했어요? 앞에 것분의 요거, 그러니까 일분의 얘하고 일분의 얘가 뭐 할 때?
같을 때.
같을 때. 그럼 얘가 지금 결론적으로 일분의 일 지워버리면 그냥 얘랑 얘랑 같을 때라는 게 A랑 B랑 뭐 하면 되겠어요? A랑 B랑 같으면 그냥 성립되지. 그래서 A랑 B가 같을 때 얘가 최소값이 나온다 이 말이야. 등호 성립이 딱 되면서. 그러면 A랑 B가 같을 때라는 거 찾았는데, 자, 마지막 답은 어떻게 되냐? 이 A, B가 어디 위에 있었어요?
마이너스 x 플러스.
Y는 그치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위에 있지. 그럼 대입하면 성립돼야 되니까 B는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이렇게 놓으면 되잖아. 그지?
네.
그럼 이렇게 돼서 A랑 B가 같을 때 됐으니까 A 대신에 B를 넣어주면 이비가 일일 때 B가 이분의 일이고 그럼 A도 이분의 일인 거네. 그럼 에이비가 다 나왔으니까 여기다가 에이비에 이분의 일씩 다 갖다 집어넣으면은 그때 최소값이 구해지겠지?
네.